반갑습니다. 아렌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덱은요, 바로 카게로입니다. 카게로는 일단 주인공과 쌍벽을 이루는, 애니메이션 보니까 어, 주인공의 선도자라고 그러더라고요. 거기는 약간 그 있어요. 그 자기한테 뱅가드 가르쳐주는 사람을 자기의 뱅가드라 그래요. 선도자, 뱅가드가 약간 앞서 나가는 사람 그런 의미가 있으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로얄 팔라딘보다는 덱 난이도가 좀 더 높은 덱입니다. 일단은 지금의 형태는 이 워터폴 하나를 에이스로 구축을 해서 이 친구를 향해서 달려가는 느낌의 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draw trigger를 좀 많이 넣어요. 여섯 장 넣고 있고, draw trigger를 여섯 장 넣어서 이 워터폴을 좀 더 잘 뽑기 위한 그런, 그런 구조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덱의 컨셉은 상대의 rear guard를 퇴각시키면서 어, 전개는 좀 덜 하는 대신 상대의 rear guard를 퇴각시키면서 draw를 받고 그 상대의 데미지 존을 꾸준히 누적하다가 waterfall로 가서 네, 막을 수 없는 막을 수 없는 일격을 가하는 것으로 게임을 끝내는 그런 전략을 취하는 게 보통입니다. 시자면 일단 trigger부터 보자면, 드로우가 draw trigger가 여섯 장이고 또 트리, critical trigger가 여섯 장이에요. critical을 줄여서 draw에도 준 편이죠. 일단은 이 deck은 어차피 critical은 waterfall 자체가 스스로 늘리기 때문에 어, 어, 약간 네, 좀 줄여서 포기한 면이 있고요. 대신에 heal trigger는 마찬가지로 네 장을 쓰고 있습니다. 물론 드리, 드리고 draw trigger 여섯 장 중에 네 장은 절대가드, 완전가드, 수호자를 쓰고 있고요. 그리고 first vanguard는 이 리자드 러너 안두밖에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ride 되면 한 장 draw하는 그 일반적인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자, grade 일은 먼저 어, 열, 열세 장입니다. 많은 편이죠. 일단 ride 사고를 줄여서 네, G 어시스트를 안 하는 쪽으로 가기 위해서 많이 넣은 것도 있고요. grade 일 자체가 굉장히 유능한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좀 많이 넣었습니다. 제일 먼저 네, 드래고닉 가이어스. 드래고닉 가이어스를 쓰는 이유는 첫 번째, 일단은 부족한 critical trigger를 대신에 이 친구를 많이 넣어서 critical 양을 좀 늘려서 좀 데미지 압박, 그리고 그 damage zone 압박을 좀 더 강하게 하기 위해서 넣은 면도 있고요. 그리고 드래곤 이 deck 자체에 좀 소울을 많이 쓰는 카드들이 좀 많아요. 소울 쓰는 카드들이 좀 많아가지고, Soul Blast라는 카드들이 좀 많아가지고 자체가 소울 블레, soul로 들어가는 soul charge를 해주는 유사 soul charge라고 말해야 되겠죠. 본인이 soul로 들어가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어, 채용해서 나쁘지 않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좀 많아도 괜찮아요. 그 다음은 희망의 불 에르모입니다. 이 덱에서 보면 그레이드 일 중에 가장 좋은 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에르모. 일단은 그냥 부스트 했을 때 자기 자신이 네, 스탯이 올라가는 효과도 있고요. 그리고 그 가장 중요한 게 상대 rear guard가 퇴각을 하면 이 카드를 퇴각시키고 draw합니다. 네, draw boost 카드인 거예요. 이 퇴각은 효과 퇴각에만 한정되어 있는 게 아니, 아니기 때문에 어, 전투로 상대 rear guard를 퇴각시켜도 네, 이 카드를 효과를 쓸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상당히 사용감이 가장 좋은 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효과 정말 좋습니다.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뭐 드래고닉 가이어스는 소울에 넣고인데 이 친구는 소울에 넣는 게 아니에요. 퇴각시키는 거예요. 소울에 넣으시면 안 돼요. 퇴각시켜서 들어가시는 거예요. 퇴각시켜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다음은 좀 특이한 카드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리자드 솔저 라우피아. 라우피아 효과는 rear guard vanguard에 모두 있을 때 효과 발동하고요. 그 이 카드가 필드에 존재한 상태에서 상대 rear guard가 퇴각을 하면 그 수에 따라서 공격력이 계속 올라갑니다. 파워가 계속 올라가요. 오천씩. 하나 퇴각하면 오천, 두 개 퇴각하면 만, 이런 식으로 계속 올라가요. 약간 그 아마테라스, 네, 오라클 싱크탱크의 아마테라스를 rear guard에 내는 느낌으로 쓰고 있습니다. 상당히 좋아요. 그 뭐냐, 워터폴, 워터폴이 네, 두 번째 라이드로 라이드가 되면 공격이 좀 낮은 감이 있어가지고 뚫기 힘든데 라우피아를 통해서 좀 유지력, 그 공격력 높여서 가드하기 힘들게 만드는 면이 있습니다. 상당히 좋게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 바, 갑옷의 화신 바. 바는 일단은 그 트라이얼 덱에 들어있던 애죠. 코스트가 블래스터 블레이드랑 같아요. 같은데 조금 까다롭습니다. 같은 세로에 있는 그레이드 이 이하의 상대의 rear guard를 퇴각시키는 거예요. 좀, 어, 주로 물론 intercept를 막는 경우도 많은데 intercept 유닛을 치우는 것도 많았는데 주로 효과를 쓰게 되면 후열을 치우게 돼서 조금 안타까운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약간 좀 제약이 많고 소울 블래스트 자체가 소울 블래스트 하는 유닛이 많고 이 카드보다 소울 블래스트를 좀 더 잘 쓸 수 있는 유닛들이 많기 때문에 우선도가 좀 떨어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카드는 두 장만 넣습니다. 다음은 그레이드 이네요. 첫 번째 버서크 드래곤입니다. 버서크 드래곤은 그레이드 이 유닛 중에서 제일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일단은 효과, 첫 번째 효과는 블래스터 블레이드의 그것과 거의 흡사해요. 어, 등장 시 카운터 블래스트 하나, 소울 블래스트 하나 하는 것으로 상대의 유닛 하나를, 상대의, 어, rear guard를 한 장 선택하여 투격합니다. 뭐 블래스터 블레이드는 앞열만 치우는데 얘는, <laughs> 얘는 앞열 뒷열 가리지 않고 다 치우기 때문에 상위 호환이라고 봐도 문제 없을 것 같아요. 뱅가드, rear guard 모두 발동하고, 짜, 다른 게 있다면 블래스터 블레이드는 그 이름 자체의 의미가 크기 때문에 네, 그쪽이 좀 더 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그리고 이 효과를 쓴 게 뱅가드면 draw를 합니다. 여기서 좀 착각하실 수 있는 게 퇴각을 못 시키면 효과도 발동 안 되고 draw도 못 하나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상대의 rear guard가 없을 때도 이 효과를 써서 draw도 받을 수 있습니다. 상당히 좋아요. 이게 보면 나중에 워터폴은 첫 번째 ride로 하면 좋지 않기 때문에 워터폴이 패 잡힌 상태에서 이 드래고닉 오버로드가 없으면 진짜 이걸 ride하기 싫어지거든요. 그럴 때 저는 가끔 버서크 드래곤 위에 버서크 드래곤을 ride해서 draw를 받아요. 물론 drive check 생각하면 어, 이거 ride 하나 이거 ride 하나 똑같아요. 결국엔 두 장 draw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똑같아서 어, 일단은 물론 가드 할 때 삼천이 낫다는 게 좀 demerit가 될 수 있긴 한데 저는 그쪽이 더 낫다고 생각해서 한 번쯤은 ride를 덜 합니다. 그렇게도 합니다. 아무튼 네, 상대 rear guard 없어도 효과 써고 draw도 받을 수 있습니다. 퇴각이 안 해도. 두 번째 효과는 뭐 vanguard가 아니라 rear guard 있을 때 vanguard attack하면 스스로 파워포스를 해주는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잊지 않고 쓰도록 해요. 굉장히 좋습니다. 다음 마찬가지로 trial deck에 있던 카드입니다. 네할렌인데요. 등장 시 상대 뒷열에 있는 유닛을 퇴각시키고 자기 자신에게 파워포스를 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효과를 쓰면 스스로 만 오천이 돼서 grade 삼 유닛 이상의 파워를 가지게 되죠. 어, soul도 안 쓰고 counter blast, 보시면 counter blast 효과가 거의 없죠? 많이 없고 얘는 counter charge도 해주고 에르모가 에르모가 counter charge도 해줘요. 별로 쓰는 것도 없는데 뭐 그래서 counter blast가 좀 남는 경향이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 유닛의 효과는 굉장히 쓰기 편하고 나올 때마다 항상 쓰는 것 같았어요. 깡으로 내는 일이 거의 없었고요. 어, 물론 그런데 물론 뒷열에 퇴각시키는 거라 가지고 이 intercept를 치우지 못한다는 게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 퇴각을 코스트로 퇴각을 반응해서 에르모나 아니면 다른 친구, 이 친구 리저드 솔저, 라우피어. 라우피어 같은 친구들이 반응을 하기 때문에 나쁘지 않게 쓸 수 있는데 어, 후열에 있는 게 그렇게 파워가 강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이거 잡을 시간에 저 버서커 드래곤을 잡는 게 낫기 때문에 일단 네할렌을 세 장만 넣었습니다. 그 다음은 네, 스필오버 드래곤. 스필오버 드래곤은 잘 안 쓰는 카드라는 느낌이 들죠? 근데 저는 채용을 했어요. 왜냐? 어, 일단은 사용감이 나쁘지 않기 때문이죠. 어떻게 보면 이 뱅가드라는 이름에 가장 걸맞는 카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뱅가드보다 먼저 쳐가지고 선봉으로 뛰어나가서 때려서 상대의 rear guard 다 치워주고, 그 다음에 워터폴이나 드래고닉 오버로드로 어, 뱅가드가 치기 쉽게 해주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나쁘지 않게 썼고요. 소울 블래스트 자체가 많기 때문에 이 스스로 소울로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나쁘지 않은 느낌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시험삼아 두 장 정도 쓰고 있고요. 앞으로 늘릴지 줄일지는 모르겠지만 두 장 정도 썼을 때는 느낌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트라이얼 덱에 들어있는 바닐라 카드인데요. 라무. 라무를 넣은 이유는 가드가 많이 해요. 인터셉트가 많이 해요. 이거에서 나쁘지 않다고 메리트를 느껴서 쓰고 있고요. 그리고 뭐 그레이드 이 늘려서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트라이얼 덱에 들어있던 드래곤 아머드 나이트인데요. 어, 효과 소수예요. 파워포스 하는 효과밖에 없고 쉴드도 오천밖에 없는데 한 장 쓰는 이유가 뭐냐, 일단 파워가 높기 때문에 장기전으로 혹시나 들어갔을 때 이 카드는 제거 일 순위가 되겠죠. 상당히 네, 유지력, 유지를 해주면서 배틀을 계속 실행해주면 승리로 가는 플랜에 한층 가까워지겠죠. 사실상 파워가 높아서 쓰는 거예요. 자, 드디어 그레이드 삼이네요. 드래고닉 오버로드입니다. 이거 옛날판 부판 힐러고요. 드래고닉 오버로드는 트라이얼 덱에 있는 네, 카드고요. 어, 첫 번째 뭐 소울 블래스트 하는 것으로 네, 파워포스 일만을 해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소울만 충분하다면 뭐 한 턴에 한 번이긴 한데 매턴 이만 삼천으로 기본 이만 삼천을 때릴 수 있고요. rear guard에서도 발동하기 때문에 가끔 워터폴 옆에 세워서 네, 같이 때리는 것으로 좀 네, 카드를 좀 빼주거나 하기도 합니다. 또 이쪽에 완전 가드를 빼겠죠. 그리고 뱅가드에서 효과가 하나 더 있는데요. 패를 두 장 버리고 카운터 블래스트 하나 하는 것으로 스스로 스탠드합니다. 연속 공격이 가능하다는 거죠. 아, 뭐, 뭐지? 크리티컬 트리거를 먹긴, 먹인 상태에서 다시 쓰면 크리티컬이 두 개인 상태로 다시 쓰는 거기 때문에 네, 잘 때립니다. 데미지를 정말 잘 쏴줘요.
그래서 보통 이쪽에 완전 가드가 빠집니다. 물론 히트를 해야지 스탠드를 하는 효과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제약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도 어, 저는 스탠드를 항상 쓰는 편입니다. 스탠드를 항상 하는 편이에요. 드라이브가 마이너스 일 돼가지고 패를 보는 게 총 세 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 안에 워터폴 나오겠죠. draw trigger를 저렇게 많이 넣었는데 첫 라이드로 최고, 첫 라이드를 하기 위해서 넣은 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라이드를 네, 하기 위해서 넣은 카드예요, 사실 거의.
드래고닉 워터폴. 워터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맨 처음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덱의 에이스이자 최종병기이자 게임을 끝내는 빌드업의 결과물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등장시 스킬은 제약이 아무것도 없고 코스도 아무것도 없이 상대 rear guard를 치워버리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동에다가 코스트가 없어가지고 강제로 해야 되는 효과이지만 뭐 강제로 하는 만큼 네, 효과는 굉장히 강합니다. 상대 거 rear guard를 상대의 이 이상의 rear guard를 퇴각시킵니다. No cost로 쑥 하고. 그러니까 intercept 하나 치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정말 좋죠? 그리고 두 번째 자동 효과가 그거예요. 완전 이 카드의 존재의 의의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레이드 삼을 소울 블래스트 하는 것으로 그 배틀 중 이 유닛의 파워 플러스 일만 에다가 크리티컬이 플러스 일 하고요. 상대는 패에서 수호자를 가디언 존에 콜할 수 없습니다. 일단은 크리티컬 플러스 일이랑 플러스 일만 파워포스도 약하지 않은 효과인데도 불구하고 거기다 부가적으로 붙어있는 수호자, 그러니까 완전가드 불가는 이 카드 자체를 위해서 덱을 굴릴 그런 value를 만들어줍니다. 기본적으로 네, 그레이드 삼을 소울 블래스트 해야 되기 때문에 soul charge가 없어요. 이 클랜은 soul charge 없이 뭐 카운터, 카운터 차지만 있고 soul charge가 없기 때문에 그 운에 의한 그레이드 삼 집어넣기는 거의 그냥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진짜로 그레이드 삼 위에 삼을 라이드 해야만 이 조건이 충족이 되기 때문에 네, 빌드업에 좀 까다로움을 겪게 합니다. 그래서 베스트는 드래고닉 오버로드로 첫 그레이드 삼 라이드를 한 다음에 그 위에 네, 워터폴을 라이드하는 게 최선입니다. 최고이고요. 뭐 드래고닉 오버로드 여러 개 쌓다가 얘 나와가지고 계속 몇 턴 때리면 상대도 패가 말라가지고 죽어버리겠죠? <laughs> 뭐 수수한 효과고 단순하고 강력하기 때문에 에, 일단은 지금 일 tier인 그 오라클 싱크탱크가 원래 포스를 상대로는 압도적으로 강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 드래곤이 워터폴 때문에 그 가드를 카게로우랑 대전할 때 오라클 싱크탱크는 약간 그 완전 가드를 좀 잘 버리고, 그리고 노멀한 약간 트리거 같은 고가드치를 갖고 있는 카드들을 계속 패 뭉쳐둬야 겨우 이길 만큼 약간 그 상성차를 뒤집는 그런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뭐 엑셀 클랜은 원체 에, 포스 클랜 자체가 천씩 높다 보니까 가드하기 어렵지 않아서 네, 상성 우위를 갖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카게로우는 지금 보자면 일 tier에 근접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만 이렇게 평가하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자, 그러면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카게로우는 팀 큐포까지의 카게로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카드풀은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어요. 트라이얼 덱 카이토시키랑 그리고 팀 큐포에서 나온 카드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어, 한번 분류를 해볼게요. 네, 이쪽이 오른쪽이 그 트라이얼 덱에서 나오는 친구들이고요. 왼쪽이 네, 팀 큐포에서 나오는 카드들입니다. 일단은 자, 좀 구하기 어려운 거는 조금 한 중간 단계인 애들은 한 요 정도 애들이 좀 구하기 힘들겠네요. 버서크 드래곤이랑 에르모 그리고 드래고닉 가이어스, 요 세 종은 좀 구하기는 어렵지만 음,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리고 와이번 가드 바리는 뭐, 뭐 드로우 절대 가드들이 다 그렇지만 예, 무슨 알알? 알알이기 때문에 음, 뭐 다른 덱들이랑 비슷한 정도의 난이도를 가지고 있는데요. 문제는 얘예요. 드래곤이 워터폴. 워터폴이 지금 브이알, 저는 지금 에스브이알 쓰고 있는데 브이알 최저 레어도가 브이알이기 때문에 브이알이고 워터폴 자체 봉입률이 낮기 때문에 워터폴의 내장을 잡으면 무조건 카게로를 짜라 할 정도로 어 약간 네, 입수 난이도가 높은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카게로를 짜실 거면 완덱을 사시거나 아니면 일단 드래고니 워터풀을 싸게 구할 방법을 구한 다음에 짜시면 일사천리로 짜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 덱 소개 영상 여기까지고요. 어, 이제 소르레온이랑 아시아 서킷의 패자가 이제, 어, 이제 나온다고 대충 정보가 풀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이제 그랑블루 노리고 있거든요. 약간 잡몹들이 쓰는 클랜 같은데 저는 약간 드롭존 쓰는 게 좀 두근두근 된달까? 약간 끌리더라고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음, 소르레온 개봉하시는 분에 빌붙어서 개봉 영상을 좀 찍을 생각이고요. 아시아 서킷의 패자도 조만간 찍으러 찍고 오겠습니다. 아, 그 사이 동안은 제가 더 이상 가진 덱이 없어가지고 더 이상 덱 소개는 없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그러면.